자, 지국천왕 가이드를 이번엔 작성을 한번 해봤는데, 어, 지국천왕 겸, 사실 겸해서 어, 주벤져스까지 다 포함이 돼 있는 내용이에요. 일단 지구 내가 뽑았어요. 그러면 풀테 껴줘요. 풀테 껴주고 고천검을 바로 만들어도 돼요. 고천검 모을 돈을 바로 모아도 되고, 풀테를 입히고 나서 고태갑투 변백호나 고담셋을 한 삼억에서 오억 정도만 투자를 해서 이 정도까지 맞추고 나서 고천검 노가다를 해도 상관없어요. 그 다음에 속성몹을 잡으면 화염셋까지 마련을 해주시고요. 반지는 대충 퀘스트템을 얻은 흰 반지나 우정반지나 뭐 이런 거 껴주시고, 그런 것도 나는 없으면 용비 금상 껴주시면 됩니다. 용비로 만들어진 금강석 가르치 쌍 껴주시면 되고요. 여기서 돈을 모아서 강주박을 뽑습니다. 코끼리 주술사 아니면은 흑련 방울, 어 뭐 본인 편한 대로 알아서 알아서 강주박까지 뽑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지구 아이템을 풀백호나 백호갑투 변황제나 사백호 고태투나 뭐 그냥 본인 취향대로 스펙업을 한번 해줍니다. 중간 단계 템을 껴주는 거죠. 여기까지 맞춰주면 중간 템에다가 속성몹을 잡았으면 이제 그 화염셋에다가 강주박까지 나와있겠죠. 강주박 고천검. 이 상태에서 사냥을 또 하셔가지고 아이 라바타 혹은 항삼세 둘 중 하나를 뽑아요. 라바타는 극딜 세팅이고 항삼세는 힘이전을 해주지만 라바타보다는 데미지가 좀 적게 올라요. 훨씬 적게 오르지만 대신 사냥이 편해집니다. 메인 탱커가 생기기 때문에 사냥이 훨씬 더 편해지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내가 약간 극딜을 원하면 라바타를 뽑으시면 되고요. 난 그것보다 좀 편한 사냥을 하고 싶다 하시면 항삼세를 뽑으시면 됩니다. 뭘 먼저 뽑았든 상관없이 남은 거를 나중에 가주시면 돼요. 라바타를 먼저 뽑았으면 항삼세를 가져야 되고, 항삼세를 먼저 뽑았으면 그 이후에 라바타를 바, 바로 뽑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불진법, 지국부, 반고셋 순으로 맞춰서 남은 부분 채워주시고요. 이거 맞춘 다음에 풀황제나 사황제 지국손이나 아니면은 뭐 사황제 주태투라던가 뭐 여기도, 여기도 취향인데 뭐 이 정도 대충 이 정도 이 정도로 맞춰가지고 반지는 절두반쌍 정도 이 정도 맞춰주시면 되고요. 반지는 뭐 내가 이미 이벤트 반지 괜찮은 거 있다, 흰 반지 있다 이러면은 굳이 안 껴줘도 상관없음. 그래서 대충 이 정도 맞춰주시고, 그 다음에 항삼세도 대충 풀백호, 어, 항삼세 풀백호가 효율이 좋아요. 풀백호에다가 뭐 절두반쌍이라던가 뭐 아니면 우정 퀘스트 이벤트로 깬 게 있으면 뭐 우정반 아니면은 흰반, 흰반지 좋아요. 흰반지 쌍 굉장히 좋은데 못 얻었으면 어쩔 수 없고, 그래서 대충 이 정도까지 마련해 주시고, 그 다음에는 전서장수. 전서장수는 저는 노부, 초선, 바지라오 이거 셋은 뽑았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하거든요. 나머지 둘은 필요 없고 이 셋은 뽑았으면은 좋을 것 같은데, 셋 다 뽑는다면 노부츠나 초선, 바지라오 순으로 뽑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
노부춘하는 서브 딜러로 쓰고 공격력 올려주는 버프 붙어 있고요. 특성은 십 딜에다가 육 패시브 추천드립니다. 초선은 마나 회복 패시브 붙어 있고요. 서브 딜러 어, 있는데 서브 딜러도 겸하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서브 딜러로 쓰려고 뽑는 거기 때문에 딜 특성 십에다가 패시브 특성 여섯 개 찍고요. 그리고 바지라오는 패시브 십에다가 딜 특성 여섯 개를 찍어요. 얘는 패시브로 쓰, 쓸 거기 때문에. 그 다음에 내가 주벤져스를 할 거라면은 군다리 명왕을 뽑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제가 안 넣어놨는데 한 이쯤에서 층진 깔아주고, 층진 깔아준 다음에 이제 얘네들 무기, 노부초선 바지라오 무기, 물론 바지라오는 무기가 노부랑 바지라오는 무기가 안 나왔는데 어, 나중에 추가로 나오게 된다면 노부랑 초선이랑 바지라오 무기를 이쯤에다가 올려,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올려주시면 될 것 같고, 그러니까 나머지 갑투도 괜찮으면은 갑투도 이쯤에 올려주면 좋을 듯. 항삼세요. 아, 항삼세 특성 안, 안 적어놨는데 항삼세는 힘 이전 십에다가 탱 여섯 개를 추천드릴게요. 저 같으면 이렇게 찍을 것 같습니다. 왜 이렇게 찍냐면은 항삼세는 죽으면 스턴이 걸리고 소환되면 도발이 있어요. 그래서 항삼세는 개빨리 뒤져도 상관이 없어요. 올힘 항삼세는 그렇게 빨리 안 죽어요. 탱, 탱 여섯 개 찍으면은 애지간히 버티거든요. 그래서 얘는 좀 여러 번 죽어도 오히려 여러 번 죽는 게 더 도움이 되는 상황도 많기 때문에 힘 이전 십에다가 탱 특성 여섯 개 찍어주면 됩니다. 그 다음 무기는 데미지 십 퍼센트 증가하기 때문에 딜러로, 서브딜러로 쓰는 노부나 초선 같은 경우는 무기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돼요. 그리고 갑투도 패시브가 붙어있기 때문에 노부 패시브도 좋고 초선 패시브도 좋아요. 바지라오도 마찬가지로 패시브 때문에 이제 가는 거고, 갑투까지도 어, 괜찮다 싶으면은 갑투까지 올려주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무신지국. 무신지국이 이제 힘 삼백이죠. 힘 삼백일 겁니다. 그 다음에 황반쌍인데, 황반쌍은 뭐 내가 뭐 약간 만화가 딸리는 걸 난 별로 안 좋아한다 싶으면 황반쌍 정도는 뭐 스킵하셔도 상관없어요. 극딜 유저면은 당연히 가져야 되고. 그 다음에 변지국. 변지국이 이제 비교를 해봤는데 강천검이랑 변지국이랑 가격이 같다면 변지국이 힘을 더 많이 올려주더라고요. 아마 지력도 좀 더 붙어있을 거예요. 지력은 체크 안 했는데. 그래서 변지국을 먼저 가고요. 그 다음에 강천검, 그 다음 지국반쌍, 그 다음 풀지국입니다. 지국 갑투죠. 까지 보면은 끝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본캐 직업 일 차, 내가 본캐 아직 전직을 안 했어. 일 차, 일 차 전직이야. 일 차 전직이면은 탱커가 없을 때는 대녀, 탱커가 있으면 대남을 쓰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차 전직을 했으면, 이 차 전직을 하면 조남, 조녀, 대남 셋 중을 쓰는데요. 보통 대남을 많이 선호를 하더라고요. 대남이 좋아서.
대남 같은 경우는 수호물이 탱커 역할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수호물이 힐도 해주고요. 그 다음에 공격력 최대 천까지 증가를 해요. 특성을 찍어주면 최대 천까지 오르기 때문에 대남을 좀 선호를 많이 하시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한다면 조남 조녀가 있는데, 조남 조녀는 속성 데미지가 십 퍼센트가 있어요. 아, 십 퍼센트 아니고 오 퍼센트, 오 퍼센트 증가가 있는데 노부츠나도 역시 올라갑니다. 노부츠나 올라가고, 그 다음에 조남 같은 경우는 저항각, 저항각을 해주는 역할로 자동으로 뛰쳐나가서 평타로 쏘면 저항을 깎아줘요. 그렇기 때문에 조남을 쓰고요. 그 다음에 조녀 같은 경우는 보스몹이나 절망신 같은 거 쓸 때 서브 딜러를 딜을 넣어주는데 한 마리한테만 넣어줘요. 이게 다, 그러니까 중남처럼 범위 딜러가 아니고 딱 한 놈한테만 총을 쏘는 스킬이기 때문에 한 놈 딜을 같이 깎아줄 때, 뭐 원한신, 원망신, 절망신 뭐 이런 거 잡을 때, 뭐 이런 거 아니더라도 뭐 야차의 혼이라던가 이런 거 잡을 때 쓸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상제 가능, 상제, 상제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본캐, 본캐 직업은 셋 중 하나 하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사냥터. 이제 저렙 사냥터가 소탕령이죠. 소탕령. 주작 키울 때나 아니면은 저렙 지구 키울 때 사냥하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그게 없어. 없으면 이백 레벨 때까지 그냥 얼음나무, 얼음, 얼개 잡다가 얼음나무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백 레벨에 고천검을 꼈으면은 풀테 이백 레벨 고천검 끼면은 신전 검이 들어오면 될 것 같고요. 이게 아니고 내가 무기가 없어. 무기가 없으면 무기 살 돈을 벌어야겠죠. 그러면 보통 광혼, 송어인, 끈도, 어, 이 세 곳 많이 가는 것 같아요. 여기 말고 뭐 거기도 가긴 해. 뭐 근원들, 근원들도 가기는 해요. 노무기 때 돈 벌러 가는 곳이고, 그 다음에 그 다음 사냥터가 이제 가인이랑 신전 코브라인데, 가인 같은 경우는 바투 신발이 드랍이 되는데, 제가 이백짜리 지국을 이백오십 만렙 찍을 때까지 가인에 사냥을 했는데 바투신을 못 먹었어요. 그러니까 약간 운이죠. 어, 레어템은 어차피 운이기 때문에 바투신이 비싼 곳이면은 나는 신전 코브라보다 한 방, 레어 한 방 있는 가인을 가겠다 하시면 가인 가시면 되고요. 그리고 신전 코브라 같은 경우는 보통 한 이백이십 레벨에다가, 어, 고천검 끼고 있으면은 신전 코브라 보통 무난하게 잘 잡으실 거고, 경험치도 좋고 상제도 어느 정도 받쳐주기 때문에 신전 코브라에서 만렙 찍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. 그래서 가인이나 신전 코브라인데 어, 본인 취향 따라 레어템이 떨어지냐 안 떨어지냐 이거 따라가면 될 것 같고요. 거미 요괴, 거미 요괴는 삼 클라에서 오 클라 지구상터기 때문에 원클라 유저는 안 갑니다. 원클라 유저는 보통 안 가요. 뇌전조 안 걸려서 원클라는 안 간다. 그 다음에 광려산 정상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신전 코브라보다 한 단계 위 티어 사냥터예요. 여기서는 고천검에다가 강주바에다가 뭐 서브탱 하나 더 있으면 좋아요. 대충 잠깐 버텨줄 거, 뭐 크라슈미, 돈이 정말 없으면 크라슈미나 이런 것도 괜찮고, 대남, 대녀, 크라슈미 이런 것도 괜찮고, 어, 뭐 추용부 뭐 이런 것도 괜찮고요. 어, 어차피 여기 뭐 안 세거든요. 그래서 만렙 지국에다가 강주박, 만렙 강주박 있으시면은 서브탱 하나 들고 가면 잘 잡을 수 있는 상터고, 그 다음 사냥터가 바위의 혼인데 여기는 황장이 드랍되는 레어 사냥터인데 사냥터 난이도가 높아서 보통 안 갑니다. 저도 안 가는 거 추천드려요. 사냥터가 너무 어려워서 안 가는 거 추천드리고요. 그 다음이 철괴리 풍식기인데 철괴리 풍식기는 난이도는 뭐 철괴가 좀 더 쉬워요. 어, 철괴가 좀 더 쉬운데 여기는 알다시피 바반, 어, 바반 드랍되고 경험치는 얼마 안 되는 사냥터예요. 바반 드랍되는 레어 사냥터고, 고천검, 만렙지국 고천검, 강주박, 여기다가 항삼세 레벨 어느 정도 템 맞춰져 있는 항삼세 정도 되면은 진입 가능한 사냥터고요. 풀속성 이런 건 당연한 거니까 얘기 안 할게요. 풍식기는 여기서 활용 한방 컷을 내려면 여기서 여기에다가 플러스로 라바타까지 있으면은 좋아요. 풍식기도 레어템 바투 요대가 떨어지는데 요즘 바투 요대 박살 안 난 서버가 없을 거기 때문에 뭐 약간 레어템이라고 하기는 조금 약간 애매한 것 같고요. 경험치는 더럽게 많이 줍니다. 경험치 개 많이 줍니다. 어. 스펙 좋으시면은 거의 십일 초, 십이 초 컷까지 여기를 낼 수가 있는데 여기가 경험치를 거의 거상에서 제일 많이 먹는다고 보시면 돼요. 그 다음 사냥터를 원한신 원망신으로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원클, 그러니까 원딜러 지구로는 솔직히 잡기가 많이 빡세요. 방패 돌렸을 때 활용이 떨어지면은 딜이 거의 안 들어가기 때문에 보통은 주벤져스를 맞추고 들어오는 곳인데 주벤져스는 지국천왕, 노부, 전서장수 노부, 노부춘하, 그 다음에 전서장수 초선, 그 다음에 군다리 명왕, 이 세, 이 네 마리를 보통 많이 불러요. 주벤져스라고. 그래서 이 네 마리까지 맞추고 이제 저항각, 각난다, 각세스, 보통 이 두 마리를 많이 쓰죠. 얘가 저항 십, 얘가 저항 십. 그리고 각즈미는 저항 육 깎아주는데 각즈미까지 넣으면 보통 자리가 없을 거예요. 각즈미를 요즘은 많이 안 쓰는 것 같긴 해요. 옛날에는 저항을 너무 적게 깎아줘서 이 세 마리 다 써서 세혈관이라고 불렀는데 요즘에 버프가 돼서 각난다 십, 각, 각세스 십이어가지고 각즈미는 요즘 좀 안 쓰는 추세인 것 같아요. 음, 이렇게 해서 주벤져스까지 맞추신 분들은 원망신, 원한신도 잘 잡는다. 어, 딱히 허벤져스에 안 밀린다. 지국천왕 주벤져스 가이드 영상이었습니다.